제가 이 공간에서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냐면 날이 따뜻할 때는 혼자 나가가지고 라면 끓여 먹는 게 너무 행복하거든요. 나에게 가장 편안함을 제공해주는 곳? 한번 해보셔야 되는데 이거는 말로 표현이 안 되네요. 안녕하세요. 포토그래퍼 김소망이라고 합니다. 제가 요즘에 주로 찍는 사진은 애기들을 좀 많이 찍고 있어요. 자녀들 사진을 정말 잘 찍고 싶은 그런 마음에 전문 포토그래퍼한테 오시는데 이 공간 내에서는 그런 작업을 좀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하는 작업들, 이제 저는 이제 필름 사진으로 인물 사진 찍는 작업을 좀 계속 하고 있거든요. 풍경 같은 것들 되게 좋아해가지고 와일드한 공간을 좀 찾아가면서 사진을 찍는 작업들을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영상도 간간히 찍고 있고요. 영상은 이제 한 2 정도, 사진이 한 8 정도 되고 그렇게 작업을 지금 하고 있어요. 필름으로 인물 사진 작업하는 것들은 영화 스틸컷 같은 느낌으로 이제 사진 작업을 중점적으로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영화 같은 거를 좀 보면서 아, 이렇게 좀 해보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에서 좀 영감을 받고 그런 식으로 인물 사진 작업은 하고 있습니다. 영상을 하게 되는 거는 이제 뭔가 그 사진만으로 전해줄 수 없는 느낌을 좀 전해주고 싶거든요. 그러니까 누가 그러더라고요. 사진은 시고 영상은 소설 같은 거다 라고 그런 얘기를 해서 뭔가 이 사람의 그 긴 스토리를 또 담아주기에는 또 영상만한 게 또 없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여행 영상을 많이 찍게 됐거든요. 근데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. 그래서 영상을 또 찍게 됐고, 사진 한 편으로 전해줄 수 없는 그 분위기를 영상으로 이렇게 쭉 길게 편집을 해서 보여주면 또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스마트폰이 저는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, 일단 누구나 손에 가지고 다니고 있잖아요. 그것만큼 중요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영상이나 사진을 찍을 때 조금만 배운다면 혼자서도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 부분에 있어서 스마트폰은 진짜 별 5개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공간 이름은 이제 북한강 옆 작업실이라고 해가지고, 원래 이 공간은 제가 30년 동안 저희 집으로 살았던 공간이고, 사진을 좀 더 사람들하고 더 가깝게 한번 해봐야겠다. 이 공간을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면서 나도 이 공간에서 사람들을 찍어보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여기를 이제 스튜디오로 변경을 하게 된 거죠.
지금 이 공간의 마당과 그다음에 정원을 꾸미는데 굉장히 시간이랑 또 돈이 많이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 이 내부도 보시게 되면 천장이 있었는데 그 천장은 다 허물고 이렇게 보강을 하면서 이렇게 철제 구조로 이제 변경을 했고요. 원래 여기 뒤에도 부엌이랑 방이 하나 더 있었는데 그거를 다 터가지고 넓은 공간으로 느끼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고, 옛날 어르신들은 부엌이 그 햇빛이 많이 드는 데 있으면 음식이 상한다고 해가지고 항상 북쪽에 있었다 그래요. 그래서 어머니가 항상 화가 나셨대요. 왜 부엌은 항상 이렇게 어둡고 침침한 곳에 있어야 되냐 해가지고 부엌을 이렇게 제일 밝은 곳으로 이제 옮겨 놓은 거죠. 이 주변에 있는 그 집들이 좀 있어요. 기회가 되면 사실 다 사고 싶긴 하죠. <laughs> 그래서 공간을 저와 가족들이 좀 꾸며 보니까 우리가 우리 스타일대로 하는 게 그래도 좀 괜찮은가 보네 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공간을 좀 확장시켜 보고 싶은 마음이 있죠.